되게 실망했어요.
네네네.
왜냐면 그 지난 아산시장 그분이 왜 지난 지선에서 떨어졌는지, 왜 그 국힘당 그, 그, 그 사람한테 졌는지, 그걸 보면서 하도 황당했어요.
네네네네. 네네네.
아니, 시장이 되고 나서, 시장이 되고 나서 자기가 뭐 무슨 빌라를 사서 장사를 하고 또 되팔고 하는 게 몇천만 원 또 수익을 남기고 이런, 이런 일을 한 사람을 또다시 보궐로 공천을 준 민당의 형태는 제가 그 보니까 충남 도당위원장이 문진석 의원이고, 그다음에 아산시, 아산갑이 복기왕, 아산을이 강훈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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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세 분한테 좀 묻고 싶어요.
음,
당, 아니, 이재명 당대표는 당원 중심의 대중정당으로 가겠다 그러면 당원 중심이 돼서 아산시 당원들이 결정하게 해야 되는데 이거를 자기들이, 자기들끼리 모여서 자기들끼리 결정해 버렸거든요.
음.
이거 소위 밀심 야, 밀실, 밀실에서 정한 야합적인 그 결정인데, 전 이것에 대해서도 굉장히 좀, 어, 굉장히 좀 마음이 좀 불편합니다, 솔직히.
네네네네네. 네네네.
이런, 이런 것 하나하나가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이렇게 비루하고 폐역, 아니, 폐륜적인 정치인을 만들어내는 구조와 시스템이 아닌가.
뭐,
제가 뭐 좀, 좀 과도하게 좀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좀 사실 저기 지사님도 충남에 꽤 지분이 가장 많으신 분이신데 이 문제에 대해서 좀 그 뭐 해안을 좀 한번 내려주세요.
아닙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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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clears throat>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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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예, 예. 예, 저는 충분히 공감합니다.
네.
<clears throat> 지금 뭐 제가 다른 당 얘기할 건 아니지만요. 최소한 대구 경북 의원님들이 지금 국민의힘의 주류 세력 아니겠어요?
네.
이분들이 아마 지난번에 용산에 왔던 사십여 명 넘는 분이 물론 나경원 의원도 있고 뭐 여러 사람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대구 경북 의원들이 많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분들은 공천만 되면은 일단 당선 아니겠어요?
무조건 되잖아. 예.
그죠?
예.
그러니까 이분들은 전체적인 흐름과 어떤 당의 권력의 당권을 가진 사람이 두렵지 그 유권자가 두려운 게 아닐 거예요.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지금 일시적으로 어떤 내란 세력에 동조한다는 인식을 줘도 배신자 프레임에 안 걸리고 국민의힘 지도부에 찍히지 않는 게 자기 정치 생명 연장되는 거라고 생각하지 않겠어요?
안 걸리고, 그렇죠. 네. 예. 그렇죠. 생각을 하죠. 예.
근데 거기서 여러 가지 문제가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 제가 뭐 이 특정 그 저희 지역이라 그 아니지만 이런 형태가 우리 당은 없는 것이 뭔가를 반성을 해야 되는 거죠.
예. 예. 네.
실제적으로 저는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네.
물론 당원 백 퍼센트 당원 중심으로 갔을 때 어떤 문제가 있는 거, 뭐 있을 때도 있어요.
네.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대다수 당원과 시민한테 맡기는 게 가장 나름대로 합리적인 거예요.
그게 가장, 네, 예, 예.
왜냐하면 지역을 가장 잘 알거든요.
네, 예, 예.
그죠? 그런데 그래서 지금 밀실이라든가 그러지만 일정한 절차를 밟았으리라고 생각됩니다만 기본적으로 중앙당의 힘이 우리나라처럼 센 나라가 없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예.
우리가 지금은 이런 여야 대치관계에 어떤 거악과 우리가 대결한다 뭐 그런 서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중앙당의 권력을 인정하고 그게 공천 시스템에서 또 걸러내는 순기능도 있어요.
네. 예. 네.
그렇지만 미국이나 다른 나라는 중앙당이라는 게 이렇게 안 합니다.
그, 그렇죠. 예.
중앙당에서 이래서 미국 예를 들어서 캘리포니아 주지사들만들이 중앙당에서 관여를 해서 없습니다.
음, 예.
그 당원들이 예, 뭐 오픈프라면 세인프라면서 당원과 시민들이 결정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 당원들이 그냥, 예, 그렇죠. 예. 예. 시민들이 같이, 하- 예, 그럼요. 돈도 내고, 시간도 내고.
결국은 그렇게 가야 됩니다.
네.
가야 되는데 우리도 뭐 저도 뭐 당에 삼촌이 안 되고 최고위원도 해서 거의 백 퍼센트 자유스러운 사람은 아닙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저는 사회자님 말씀에 백 퍼센트 동의하는 게 이건 시민한테 맡겨야 돼요. 또 일차적으로 당원분한테 맡겨야 되지 않겠어요?
맞습니다. 네.
당원과 시민들이 결정하는 시스템이 되는데 대체로 우리 민주당을 보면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그렇게 시스템 갖추는데 문제는 우리가 저는 이 총선이라든가 지방선거를 보면 일부가 이런 그 어떤 그 시민과 당원의 어떤 힘에서 벗어난 거에서 결정이 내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냥 거기에서 좀 문제가 일어나고 거기에 도저히 승복하지 못하는 사람이 나오고 또 예를 들어서 공천이면 당선인 지역 같은 경우는 공천에만 줄을 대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시민관여는 당원이 뽑는 게 아니니까.
그렇게, 예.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거기에서 여러 가지 부작용이 나오고 시민과 당원의 뜻과는 괴리된, 유리된 사람들이 후보자가 되고 당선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예, 엄청나게 나오죠. 네. 괴리되고. 네. 네. 네.
그렇게 되니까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거기서 어떤 비리도 나올 수 있고 비료한 정치도 나오고 아까 말한 패륜 정치도 나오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네. 패륜적인, 예, 패륜 정치 나오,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는 이런 이 중앙당 정치의 어떤 권력 집중, 뭐 저도 이제 지역 현장을 오래 했지만 <laughs> 지역 현장 또 힘이 또 권한이 너무 셉니다.
원인이.
예. 근데 지역 현장 권한이 센 데다가 중앙당의 권력이 양당 간에 굉장히 있어요.
자, 예. 예.
그래서 이 공천심사위원과 공천심사위의 그거는요, <laughs> 누구나 거기에 대해서 이 정말 그, 그분들한테 어떻게든지 밉보여서는 안 되는 시스템이 우리 현재 시스템인데, 이거는 이 대한민국 현재 이 내란 상황이라 이런 게 극복이 되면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위해서라도 어떤 시스템적으로 좀 우리가 개선이 돼야 된다.
예, 예. 예. 확실하게 개선시켜야 합니다.
그런 거 좀 우리 목사님이 좀 강력하게 양당한테 좀 이렇게 예, 말씀 주셔서 당원한테 맡겨야 됩니다.
예. 네. <laughs> 예. 예. 그 제안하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당원 중심이라는 게 얼마나 좋은 말이에요. 그런데 그게 말로만 해서는 안 되는 거고요.
네, 그렇죠. 예.
실제 당원이 결정할 시스템을 갖춰야 돼요.
그렇게 가야 됩니다.
실제적으로. 그러면 혹여 그 과정에 불합리한 결정이 있다 하더라도 그건 또 당원들이 선택이기 때문에 가장 그 불합리한 결정을 줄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선택, 그, 예. 음.
위험도를. 위험성을.
가장, 예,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
예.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죠.